아씨, 뭐라고 해야 될지 까먹어서 감 잃었어요. 오늘은 오, 너무 귀여워요. 이게 제가 아아라고 새기면 홍, 제가 홍씨여가지고. 우와, 그럴싸한데 진짜? 오, 와, 나 진짜 유튜버 같아. 유튜버 같아.
진짜 소질 없다.
아, 나 마스크 꼈지. What up? 아씨, 뭐라고 해야 될지 까먹어서 감 잃었어요.
오늘은
오케이, 오, 그럴싸해.
그럴싸해.
오슈. 우와,
빨리 먹어야지.
그럴싸한데 진짜? 좋아요, 좋아요. 오, 와, 나 진짜 유튜버 같아.
어디? 오, 그럴싸해.
유튜버 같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laughs> 또 언박싱을 하려고 영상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오늘 언박싱 할 제품은 아이패드 프로 11인치. 이게 많은 분들이 이번에 나온 모델이 다 4세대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12.9인치만 4세대고 11인치는 2세대예요. 그러니까 이게 4세대 모델은, 아니, 12.9인치는 여태까지 4대가 모델이 나온 거고 지금 11인치는 2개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최신형이긴 한데 어쨌든 얘는 2세대. 가로수길 애플샵을 갔는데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구매하는 사람 외에는 들어갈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빠르게 구매를 하고 왔습니다. 그러면 언박싱. 우후. 오. 아, 이렇게 비싼 거를 처음 사봐가지고.
진짜 아이패드 1년 전부터 갖고 싶다고 노래를 불렀는데 드디어 사보네. 오, 뭐지? 오, 일단 제품. 오, 캘리포니아에서 디자인됐대요.
떨어뜨린 거야. 뭐야? 저거 뭐야?
뭐야? 무서운 소리가 나는데?
방금 박살나는 소리 나는데? 아니구나.
뭐지? 나 뭘 떨어뜨린 거지? 아, 다행이다. 그냥 매뉴얼이었어요. 어우, 다행이다. 휴, 안심. 안에 이렇게 충전 잭이 요즘에는 8핀인가 이거? 이걸로 나와서 이거 어댑터를 다시 사야 될 것 같아요. 참고로 저는 애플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이거는 그림 그리려고 산 거라서 이번에 제가 카카오 이모티콘 곧 출시할 거거든요. 만들지도 않았는데. 어쨌든. 뭐야. 부속품은 이거밖에 없네. 이거밖에 없는데? 오케이. 약간 실망스럽지. 그리고 미리 맞춰서 이거를 다 샀어요. 스코코가 유명하다 그래서 스코코 보호필름, 이거 종이 질감 나는 거랑 ESR 케이스, 이거는 제가 핸드폰도 미드나잇 그린이라서 그거에 맞춰서 샀습니다. 일단 개봉해 볼게요. 뭐야, 인덕션이라면서 카메라 두 개인데?
그거 사이즈 작은 거니까 두 개 아니야?
아, 그래? 몰라. 이미 뜯어서.
개봉고 반품 없어.
느낌 좋다. 오, 대박. 뭐야. <laughs> 벌써 지문 남았어. 오케이. 그러면 짜잔. 이거 켜볼게요. 전원 버튼은 여기. 오, 켜졌다. 역시 애플 로고가 보이니까 마음이 놓이네. 부팅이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요. 오, 85% 있어요. 오. 이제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아이패드 최신으로 유지하기. 아니, 수동으로. 지서비스?
절대 하지도 않으면서 수동이야.
활성화. <laughs> 업데이트는 내가 하고 싶을 때. 오케이. 아이클라우드 안 해. 구려. 안 해. 시리 나중에. 스크린 타임?
수동 기능 없는 거지.
나중에. 아이패드 분석? 공유 안 해. True Tone? 계속해. 화면 스타일. 저 다크 모드 좋아해요. 이거지. 와, 드디어 설정 완료! 다크 모드로 해서 설정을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어플 되게 많네요. 이제 나중에 Procreate랑 등등등등 깔아가지고 써보도록 할게요. 펜슬은 아직 각인 처리되느냐고 안 와서, 펜슬 각인 신청하면은 픽업이 안 돼서 무조건 배송으로 받아야 돼서 그거는 지금 없고, 일단 그러면 언박싱은 했으니까 필름 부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좀 젬병인데 어차피 제가 그럴 줄 알고 여분으로 또 샀어요. 괜찮아요. 이게 스코코 거는 종이 질감이긴 한데 일본 거보다는 이게 좀 매끈매끈해서 이 펜촉의 마찰이 좀 덜해서 그 펜촉 소모량을 좀 줄여준대요. 그래서 스코코 걸로 추천을 받아서 했고, 여기 카메라는 가운데 하나밖에 없는데 여기 뭐가 센서가 있다 그래서 필름도 약간 이렇게 위에 톱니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러면 한번 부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지 제거 스티커랑 이거 알코올 스왑이랑 이거 밀대도 있네요. 이렇게 나중에 기포 없으라고. 어쨌든 그러면 일회용 클리닝 티슈로 먼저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손이 더 더러울 것 같은데? 오우씨, 냄새. 오, 새 거 같아.
응? 먼지 제거 스티커. 이렇게? 지금 딱히 근데 방금 개봉해서 먼지는 없는데 혹시 모르니까. 1번. 이거는 신중하게 가해야 되는 거라서 일어나서. 나 이런 거 못하는데. 맞겠지? 뭔가 벗어난 것 같다?
근데 진짜 소질 없다.
아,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떨려.
그만하고 나 아이스크림 하나 사주라.
안 돼요. 과장님 이거 붙여주시면 사드릴게요.
아, 줘봐.
붙여만 주는 거고.
안 돼, 안 돼, 안 돼.
줘봐.
취소, 취소.
나 잘 붙여.
저 잘 붙인 것 같아요, 근데. 그죠? 과장님 오니까 갑자기 되네. 남의 손에 맡기기 싫었나 봐.
겁먹었어?
잘 붙였네. 잘 붙였다.
잘 붙였어요?
어.
오, 오케이.
잘 붙였다.
이제 밀대로.
빨리 아이스크림 사줘.
잠시만요. 저 이거 촬영 중이에요. 좀 나가주실래요? <laughs> 이래. 원래 이런 건가?
아니?
망했다. 너무 징그러워.
뭐야? 어우.
저거 계속 밀면 될걸?
아, 진짜요? 역시 해본 자와 안 해본 자의. 근데 이거 너무 세게 밀어서 액정이 망가질 것 같은데?
안 망가져.
손으로 살살 밀어. 손으로 밀어.
손으로요?
그리고 그거 좀 냅두면 알아서 좀 빠져.
아, 그래요?
그리고 2번을 떼야지.
맞아.
아, 그래요? 오케이.
야따.
따라다라따. 오씨, 기포 너무 많아. 징그러워. 아, 망했어. 이렇게 하면 뭐예요, 기포가? 그리고 이 아이패드가 휘는 게, 액정이 움푹 패이는 게 느껴지는 것 같아. 며칠 냅둬보죠 뭐. 애플 펜슬 오기 전까지 좀 냅둬보면 지가 알아서 빠져있겠지?
아니, 손으로 계속
그리고 며칠 후 새 액정 필름을 뜯는다.
똑같아. 며칠 뒤에
이거 자세히 한번 봐주세요.
더럽게 나와.
속상해.
역시 액정 보호 필름은 전문가에게. 오케이. 다음은 ESR 아이패드 프로 11. 이거 근데 1세대하고 2세대하고 호환이 된다니까 그냥 뭐 아무거나 사셔도 될 것 같고, 여기서 만족하고, 기포가 좀 많지만 나중에 빠진다고 하니까. 아, 케이스 사면서 그 뭐냐 이거 카메라 보호 필름도 있어가지고 같이 구매했어요. 그게 이건데 ESR, 이것도 ESR이래. ESR <laughs> 거. 그래서 하나는 회사분 하나 드리고 같이 똑같은 거 사신 분이 있어서 하나 드리고, 이것도 막 키트가 여러 개 있는데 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이것만 있으면. 아, 이거는 아, <laughs> 마스크 꼈지. 이거는 이렇게 약간 두툼한 쇠는 아니고 이렇게 약간 유리 같은 거여가지고 바로 붙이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카톡티가 더 심해졌어.
오,
그래서 이쁘게 붙였어.
오.
아, 그 화면에 있는 거보다는 조금 진하게 나왔어요. 그리고 뒤는 약간 이렇게 반투명? 무광. 이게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저 핸드폰하고 좀 비슷하고, 어차피 케이스에서 뺄 생각이 전혀 없기 때문에 핸드폰처럼 그냥 여기서 바로 그냥 케이스 씌우면 될 것 같아요. 잘 호환이 되는지 한번 볼게요. 아, 이게 전체 있는 게 아니어서 핸드폰보다는 끼기 좀 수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놓고, 이거 근데 이렇게 하면 떨어지겠다. 막 잘 잡아주는 느낌은 아니네, 아이패드를. 근데 물론 뭐 이렇게 들고 다닐 일은 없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오, 이쁘다. 그 완전 핸드폰이랑 완전 똑같은 느낌이네. 제 핸드폰이 완전 이거 스페이스 그레이가 아니라 뭐냐, 미드나잇 그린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림 이렇게 해서 접어서 쓸 수도 있고, 되게 더럽네. 이렇게 쓸 수도 있고, 그림 그릴 때는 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릴 수 있고, 확실히 그 스코코 마찰이 좀 종이 질감은 아니에요. 좀 반질반질한데 어쨌든 마찰은 확실히 덜어줄 것 같아요. 스코코 일본께 종이 질감이 진짜 나가지고 이렇게 사각사각 이런 느낌인데 이거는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종이 질감은 아니더라도 펜촉에 솜으로 좀 덜 수 있다.
아이패드 언박싱 끝! 다음에 애플 펜슬 언박싱 하면서 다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드디어 기다렸던 애플 펜슬이 와서 오늘은 애플 펜슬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애플 아이디로 시키긴 했지만 친구가 사준 거라서 이런 메시지를 남겨줬어요 또. 근데 제가 직접 입력했다는 게 함정. 아마 애플에서는 제가 혼자 자작극 펼치고 있다고 생각하겠죠? 어쨌든 2세대고요. 그러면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실이 있네요. 이렇게 딱 뜯으면 쉽게 개봉을 할 수가 있어요. 각인을 새기면 매장에서 픽업이 안 돼서 어쩔 수 없이 배송으로 받았는데 이렇게 파손이 안 되게 뽁뽁이는 없지만 이 완충 작용을 할 수 있게 두꺼운 박스를 이렇게 또 넣어서 해준, 아래쪽에도 이렇게 생각보다 좀 세심하게 되어 있는 거죠. 아, 이게 이렇게 wrapping이 되어 있구나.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테이핑 하나도 없이 온전한 상품으로 받아볼 수 있게 포장이 되어 있었고요. 굉장히 선구적인 패킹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언박싱을 해볼게요. 다른 제품도 마찬가지지만 이거 실만 이렇게 제거하면 쉽게 할 수가 있어요. 다른 언박싱 영상에서도 물론 많이 볼 수 있겠지만 제 애플 펜슬이 좀 특별한 이유는 이렇게구나. 캘리포니아. 따라다라따 따라다. 각인이 어디에? 오! 방금 보셨어요? 오! 너무 귀여워요. 이게 제가 아아라고 새기면 홍! 제가 홍씨여가지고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새겼거든요. 오! 딱 보이게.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펜촉은 하나밖에 없고 돌려서 나중에 교체하면 되는 거라서 어쨌든 이렇게. 아, 여기 또 테이핑이 한 번 더 돼 있구나. 오! 이거 어렸을 때 약간 백묵 같은 느낌 뭔지 아세요? 되게 부드러워요. 원두 이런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 각인 진짜 마음에 드네요. 어차피 펜슬은 팔 게 아니니까 각인 새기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음각이 아니라 그냥 프린팅이에요. 너무 귀엽죠? 진짜 느낌이 약간 분필 같고 좋네요. 다시 상자에 넣고 다음에는 한번 프로크리에이트를 이용하여 그림 그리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What up?